자동차 검사는 운전자의 편의가 아닌 도로 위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법적 의무입니다. 차량이 안전 기준을 충족하는지, 배출가스는 기준치를 초과하지 않는지 확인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받는 절차이죠. 그런데 최근 정부가 자동차 검사 유효기간을 기존 육십 일에서 백이십 일로 확대하면서 운전자 여러분의 검사 일정 관리가 조금 더 여유로워졌습니다. 과거에는 검사 유효기간이 끝나기 전후 삼십일 일 이내에만 검사를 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만료일 전 구십 일, 만료일 후 삼십일 일, 총 백이십 일 동안 검사 수검이 가능해졌습니다. 즉, 기존보다 두 배 가까운 기간이 확보된 셈입니다. 이 변화는 검사소 예약 혼잡을 줄이고 운전자들이 업무나 일정 때문에 검사를 미루지 않도록 하기 위한 제도 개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늘었으니 나중에 받아야지라고 안일하게 생각하면 오히려 과태료나 행정 제재를 받을 수 있으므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자동차 검사 주기는 차량의 종류와 용도, 그리고 연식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반 승용차 중 비사업용 차량은 최초 등록 후 사 년이 지나면 첫 검사를 받게 되고 이후에는 이 년 주기로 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반면 사업용 차량, 승합차, 화물차, 렌터카 등은 검사 주기가 훨씬 짧습니다. 예를 들어 대형 화물차나 버스는 통상 일 년마다, 오래된 차량의 경우 육 개월마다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는 차량의 운행 빈도와 안전 리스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또 경형 승합차나 소형 화물차도 일정 차량이 지나면 검사 주기가 단축됩니다. 쉽게 말해 차량을 영업용으로 운행하거나 운행거리가 많을수록 검사 주기가 짧고 비사업용 차량은 다소 여유가 있습니다. 이런 규정은 자동차 등록증 뒷면이나 교통안전공단의 검사 안내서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차량이 어떤 주기에 해당하는지 모르신다면 온라인 검사 예약 시스템에서 차량 번호만 입력해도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검사 일정을 확인하고 예약하는 방법도 한층 간편해졌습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이나 자동차민원 대국민포털, 정부이십사 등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 언제든지 검사 일정을 조회하고 가까운 검사소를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이용 가능하며 일부 지자체에서는 문자 알림 서비스를 운영해 검사 만료 전 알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검사 시에는 자동차 등록증과 보험가입증명서를 반드시 지참하셔야 하고 검사 항목에 따라 배출가스, 제동장치, 조향장치, 전조등, 타이어 마모도 등을 확인받게 됩니다. 특히 오래된 차량의 경우 미리 정비소에서 기본 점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한 부품 하나 때문에 재검사가 발생하면 시간과 비용이 이중으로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검사소는 전국적으로 넓게 분포되어 있으며 민간 검사소에서도 동일한 기준으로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약이 몰리는 시기에는 검사 대기 기간이 길어질 수 있으므로 이번 제도 개정으로 생긴 만료 전 구십이 일 조기검사 제도를 적극 활용하시면 훨씬 편리합니다. 만약 검사 유효기간이 만료됐는데도 검사를 받지 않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에는 자동차관리법 제팔십사 조에 따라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과태료는 만료 다음 날부터 계산되어 일정 기간마다 누적됩니다. 예를 들어 유효기간이 지난 지 며칠 안 되면 사만 원 수준의 과태료가 부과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최대 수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게다가 미수검 상태에서 차량을 운행하면 보험 보상 거부, 등록 제한, 행정처분 등 더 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용 차량의 경우는 훨씬 엄격해서 운수사업자가 정기검사를 미루거나 무시한 경우 운행정지나 영업정지 처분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간혹 장기 수리, 사고, 해외 장기 체류 등의 사유로 검사를 못 받을 경우에는 관할 기관의 유효기간 연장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단, 정당한 사유와 증빙이 필요하며 단순 편의 목적의 연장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만약 부득이한 상황이 생긴다면 지체 없이 연장 신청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검사 유효기간 확대 조치는 분명 운전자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검사소의 혼잡을 줄이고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여유 있게 검사 일정을 조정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도가 개선됐다고 해서 검사를 미뤄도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검사란 결국 차량의 생명력을 점검하고 운전자와 보행자의 안전을 지키는 최소한의 약속입니다. 자동차 검사 일정은 귀찮은 행정 절차가 아니라 운전자의 책임이자 사회적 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검사 수검 기간이 넓어진 만큼 미리 일정을 확인하고 조기 검사를 통해 불필요한 과태료와 불편을 줄이시길 권합니다. 차량 등록증을 꺼내 오늘 날짜를 확인해보세요. 혹시라도 검사 만료일이 코앞이라면 지금 바로 예약을 잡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당신의 차량을 제대로 관리하는 일은 결국 도로 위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일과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 상담 문의 일육사사 구칠칠구.